헐, 군림보다. 림보님, 저 림보 돼지예요.
에? 진짜요?
네. 저 아시죠?
아니
와, 대박.
아니
와, 진짜 대박이다.
아, 바로 얘들아 빨리 빨리 조합 맞춰봐.
와, 림보 형님.
와, 림보 형님.
아니 왜 그러세요?
어,
아니 제가 뭐라고?
목소리 딱 들으면 알죠? 와,
아니 제가 뭐라고?
바로 알았지.
팬이에요, 진짜.
아니 제가
진짜 팬이에요, 진짜.
림방 팬클럽.
형님, 그 뭐, 조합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저 그냥 맞추겠습니다 저는.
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온몸에 땀이 흐른다, 와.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아니 왜 내가 뭐라고?
왕. 내가 맨날 님 맨날 놀렸는데.
근데 아이디가 림보돼지라고요?
네, 채팅 쳐놨어요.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이팅.
파이팅. 상대 디바를 끌어서 어떻게, 아니 미안. 응, 미안합니다.
오 뭐야 알고 있네?
네, 미안합니다.
저기 위도우 있어요.
확인 확인.
유도겐지? 힐 밴 다수 아니에요?
방벽 깨져요.
저 사이드에서 볼게요.
상대 방벽 깨죠?
이제 오른쪽, 이제 오른쪽.
디바 개피. 야타 반피.
이제 빠지.
라인 딸피?
방벽 부수고 부서질 것 같은데?
방벽 채울게요.
나이스. 겐지 살아났고. 아이고.
야,
아, 좀 올라왔다.
아, 뭐야? 벌써?
나 살벤이요. 나이스 컷.
그렇지, 야타 나이스.
살렸어 살렸어. 디바 깼고.
우리가 타이어가?
그렇지. 타이어.
타이어 어디 갔어?
아!
아, 뭔 소리야?
아, 실제로 들으면 이런
뒤를 현실로 받았나? 뺄게요.
와, 근데 림보 형 진짜 안 죽는다. 아, 빼야 돼?
백백백백.
나 자살할게.
네, 빼야 돼.
네, 뺄게요. 와, 이거 좀 늦는데?
가벼워서 살았다 인정 여러분?
바로 볼필인데 이거?
가벼워서 살았다.
오랜만에 림보 형 용검.
바로 보는데 이거?
난 얼마 남았어요? 나 용검 있는데.
나도 방금 썼어요.
알았죠?
죄송.
디바끌?
저 초월 있겠다 근데.
아이반? 홀. 한대 망치 뺐지? 방금, 그치?
하나 알갈 중.
와, 이게
메르시 1배, 메르시 메르시 컷.
어?
그치?
많이 좋았어요.
디바 힐 밴.
이거 안 깨져?
됐다, 됐다. 아, 그렇지.
우와!
메카필.
아, 정크랫 나이스.
앞에 야타 힐 밴.
아, 겐지 딱 죽을 줄 알았는데.
왼쪽에 라인.
아, 안 죽네. 아, 진짜 괜히 썼네.
조져.
아,
일로와.
재웠어요.
그렇지. 채팅 나이스.
아껴 먹. 까비.
죽을 줄 알았는데. 아, 저게 안 죽네. <clears throat> 너무 림보 해버렸네.
얘들 나를 안 보네.
2층 틀에 이서.
왼쪽 2층.
전에 아예 부조화 그냥 군림보님한테 고정픽으로 달아놓은
아, 걸렸네.
이뽀님 뽕 있어요?
아, 나 저 공용 썼어요.
그래요?
네. 내려갔어요. 떨어졌어. 떨어졌어.
정면에 정면에.
거점에 트레?
트래필 트래컷.
디바클. 디바 개피 알맹.
안 죽니?
마법.
나 피가 없는데?
아 힐러 다 죽겠당.
자, 다시 알맹. 이수 개피. 안돼. 으아.
트레 살아났네.
발키리야.
안돼.
아, 킬 너무한 거 아니야?
발키리 가는.
킬 너무 잘 받아.
트레 1배.
아.
윈선 1배, 윈선 1배.
수가 없다. 윈선? 윈선 컷 나이스. 아, 좀 아프고, 많이 아프고. 디바클, 디바 알맹이고, 궁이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지.
트레 반. 겐지 재워놨어.
그렇지.
어?
우리 기지 쪽에. 나이스 컷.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호우님 잘 버텨야 돼요. 호우님 희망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컷이고요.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이고요.
나이스.
응, 안 잡을 거야.
우리 기지에 윈스턴 윈스턴. 라스트 윈스턴.
와, 호우님 에이스다.
나이스. 자, 일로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 뻘고.
재워놨어 재웠어 재웠어. 아,
면 뻘고.
야타 컷이고요. 궁 백, 궁, 오케이. 상대 궁 그냥 버린 거지, 그치?
네, 버린 거예요, 버린 거. 오, 이거 호구님 다 했는데.
뭐라 안 타는 사람 안 타는 사람. 뭐야.
이거. 트레 딸피.
80퍼.
겐지님 계속 나한테 붙네. 아, 쟤구나. 아, 왜 나한테 계속 붙나 했네. 쓸데없이 나한테 계속 붙지 했는데. 저 사람이구나. 와, 정크 진짜 개사기야.
여기까지 힐 어쩌요 저는.
미쳤어.
트레 거점 왼쪽 1층에 힐 패턴. 트레 1배. 얘 자꾸 원탄탕 노리네.
궁 빠졌고. 트레 끌었고, 컷.
근데 존나 위험하게 게임하네.
오, 나 멋지게 끌었다.
이뽀님 저 뽕 있어요?
네. 얘들 안 와요, 지금 아직. 필요 없어요.
<coughs> 뒤에 뽕 <coughs> 드래곤볼이네 거의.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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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솔저 나왔어요.
정면에 겐지 있어.
그러면 겐지.
정면 다 온다.
공 주세요, 저 공.
나이스. <laughs> 나이스.
와우.
솔저 다 줬어요?
아, 개 나이스.
탱커 둘 다 1벤이.
아, 개 나이스. 궁 쓰지 마요.
어? 왜 안 죽어?
디바끌.
잡았어, 잡았어. 얘 윈스턴 좀 봐줘.
왼쪽 2층 솔저 프리딜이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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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디바요?
왼쪽 2층 솔저 프리딜.
집중해, 집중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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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너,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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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니, 아니.
얼?
윈서 딸피.
디바 알맹이.
겐지 1번, 겐지 한 방, 겐지 컷.
오케이, 나이스.
앞에 잡초 저거.
아, 먹혔네.
잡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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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초.
네, 형, 알겠습니다, 형.
안에 둘, 안에 둘. 안 되나? 도망갈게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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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겠습니다, 형님.
빼빼빼빼, 안 되겠다, 이거. 안 하고.
저 또 공화요.
저도 고마워요. 나이스.
솔저 어디야?
솔저끌, 솔저끌. 솔저끌. 솔저 컷이요.
어, 공 쏘냐?
미서 보낼게, 그냥 미서 보낼게. 됐어, 됐어. 궁 그만, 궁 그만, 궁 그만. 그만 할 궁이 없네.
나 안 보여가지고 늦게 줬어요, 죄송.
어, 아니, 아니, 아니.
상대 윈스하고 솔저 빠졌죠? 다른 거 뭐 빠진 거 있나?
남은 시간 60초.
솔저 맞았고. 아, 못 봤다, 나머지.
맥 나왔어요, 위도우랑.
확인.
위도우 나왔어요.
아이고. 어? 뭐야? 위도? 위도 어디야?
아, 역시 림보 형님. 아.
정면에 야타.
존나 그러네.
아, 메르시 형, 이 딜러들 위주로 힐 줘봐.
남은 시간
나,
오케이, 오케이.
아, 정크랫. 요구지고.
우리 겐지 힐 줘야 돼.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위도우.
디바야, 나와봐. 나 1층에 있거든.
정크랫 정면.
근데 못 온다.
얘들 못 올 것 같죠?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있자. 날라오는 거 끌어버리게.
아, 윈스턴 개불쌍이야.
겐지 1배.
<laughs>
겐지 1배.
겐지컷, 겐지컷.
발키리 써야 돼. 그냥 쓰죠? 다 쓰죠?
아싸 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윈스 개피 컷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빵! <laughs> 아, 민서님 진짜 불쌍해. 아, 근데 정크 너무 좋아 진짜. 아, 미쳤어 정크.
정크니 공격 정크 하실 건가?
저도 원챔이 원챔. 정크만 해. 아, 이거 진짜 호우님이 진짜 잘했어. 우리 뚫릴 뻔했는데 호우님 진짜 잘 붙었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양보해야겠다.
뿅.
저 오늘 잠 못 자겠다.
왜요?
과학이라니 무슨 소리야.
저 너무 팬이에요 진짜로.
저도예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예전에 막 림보 형 초창기 때 맨날 막 유튜브 동영상 올라와가지고 좋아요밖에 못 눌렀어요.
아, 감사합니다.
막 에임 강좌 방송 이런 거 존나 봤는데.
아니, 갑자기 막 이런 분위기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골림보체 이런 거 있잖아요.
휴먼 림보체.
아, 휴먼 림보체 맞아.
모두가 포기한 그 순간.
<laughs>
지겨워 죽겠어. 그 영상 하나밖에 없는데.
와, 내가 골림보님하고.
아, 진짜. 그 제목 유튜브 영상 하나밖에 없는데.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저 영광입니다, 형님.
아우, 제가 영광입니다. 이게 봐요.
파이팅. 아, 앞에 정크 못 자르나? 정크 필. 나이스.
톨비 있다.
토르비욘 토리사다 토리사.
토리사예요.
바로 가죠 이거?
바로 가죠 이거? 애매하게 막는데? 뭐야?
젠야타 패러 갈게.
메르시 형 나도 힐 좀 제발. 탱커들 내가 해줄게.
방벽 지금 부수죠? 끌었어요. 토르 컷.
나이스 컷.
여기 젠야타 있다.
오케이.
와,
자, 뚜벅이는 먼저 갑니다. 자, 뚜벅이 먼저 갈게요.
힐 안 받고 다 갖고 왔다.
자, 뚜벅이 먼저 오케이, 뚜벅이 먼저 오시고. 어, 뭐야? 정크랫이다. 오케이, 나눠 먹으려고 일부러 안 죽였어. 나눠 먹으려고 일부러 안 죽였습니다.
스겜인디?
정면 바로 가, 정면.
오른쪽 위에 사운드 포탑 깔았네. 오른쪽 위에.
아무데나 가, 아무데나.
어? 아이고 아파라.
어? 잉?
아, 잠시만, 좀 아픈데.
잉?
겐지 살릴게요.
아, 좀 아픈데.
겐지 살려, 겐지 살려.
왼쪽 안에 다, 오른쪽 안에 다 있다.
빨리 림보 형님
오른쪽 안에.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살려주세요.
저 못 가겠는데 나?
도착했습니다.
위험해서.
그래, 이제 뭐야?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석양 힐 밴. 언니 나부터 힐 줘야지.
폭탄 받으래, 폭탄. 폭탄 받아.
메르시 메르시 거점 메르시 하나.
점 메리컷. 그렇지.
와.
자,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언니 나 힐 줘야지.
그렇지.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아, 팥찌는 보지 말랬어, 그치?
역시 림보 형님.
아, 이거 안 보면 욕 먹나?
기리보이.
뭐야 이거?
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멋있다.
다들 파츠 보고 점점점. <clears throat>